여기서 15개의 이러한 정사각형으로 만들 수 있는 직사각형이 몇 개냐 이렇게 돼 있어. 직사각형에다가 네모 쳐놓으세요. 직사각형 하면 뭐가 생각나니? 직사각형.
선 두 개 골라서
선 두 개. 두 개? 두 개?
다른 두 개.
그치? 가로줄 두 개, 세로줄 두 개. 직사각형의 개수, 가로줄 두 개, 세로줄 두 개야. 직선의 개수, 점 두 개. 삼각형 개수, 점 세 개. 사각형 개수, 가로줄 두 개, 세로줄 두 개. 그러면 직사각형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는 가로줄 두 개, 그리고 세로줄 두 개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게 빈 부분이 있기 때문에 둘 중 하나를 기준으로 케이스를 잡아야 된다는 거야. 가로줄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세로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입니다. 그럼 당연히 누가 기준인 게 좋겠다는 얘기니? 케이스가 적은 거 기준이잖아. 그래서 가로줄을 기준으로 가는 거야. 가로줄을 기준으로 가려면 네 개의 가로줄에 이름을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로줄부터 요 가로줄을 A, B, C, D라고 한다면 가로줄 두 개를 선택하는 경우 수는 4C, 2, 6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우리는 6가지 케이스로 나눠버리는 거라고. 그리하여 선택된 가로줄에 대한 케이스를 나누면 A랑 B를 선택하는 경우, A, C를 선택하는 경우, A, D를 선택하는 경우, B, C를 선택하는 경우, B, D를 선택하는 경우, C, D를 선택하는 이러한 6가지 케이스로 나눈다면 이제 생각을 해봐. A랑 B를 선택했어. 그 말은 이 가로줄과 요 가로줄을 선택한 거야. 사각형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세로줄 몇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야 되겠니? 몇 개의 세로줄 중에 두 개를 뽑아야지만 사각형이 만들어지지? 네 개의 세로줄 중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세로줄 중에 두 개를 뽑아내야 돼요. 4C 이만큼 경우가 있어요. A랑 C를 선택해도 A랑 D를 선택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는 전부 다 4C 이만큼의 세로줄을 선택하는 게 있다. 그런 게 세 가지 경우가 있더라. 18 이렇게 나오고, 이제 B랑 C랑 선택한다면 B랑 C를 선택했어. 그럼 사각형 만들어야 돼. 세로줄 몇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야 되니? 6개 중에 두 개를 뽑아야죠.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중에 두 개를 뽑으면 하나의 사각형이 만들어진다고. 그것은 B랑 D를 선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는 6C2 곱하기 2가 되겠네요. 됐어요? 6C가 6 곱하기 5 나누기 2 곱하기 1이니까 15에다가 2를 곱했다. 30 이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C랑 D랑 뽑을 때는 당연히 C, D 뽑을 때는 두 개의 줄이 더 추가되니까 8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하는 경우다. 8C2, 8 곱하기 7 나누기 2 곱하기 1, 28가지다. 그래서 요 세 개를 더하면 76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간단합니다. 사각형 개수 구할 때는 가로줄 2개, 세로줄 2개인데 뭐 여사건, 뭐 교집합, 합집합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특정한 줄이 있을 거야. 그럼 그 특정 줄을 기준으로 케이스를 이렇게 나눠서 개수를 따로따로 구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C랑 D랑 선택했어. 그러니까 이 가로줄과 요 가로줄을 선택한 거야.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 이 줄과 이 줄을 선택해버리면 요 하나의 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럼 그렇게 선택할 수 있는 세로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중에서 두 개의 세로줄을 선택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각각 생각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